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 어디일까요? 그리고 그 집에 사는 스타는 과연 누구일까요? 일 위 에테르노 청담. 서울 청담동에 있는 초고가 아파트예요. 공시가격이 무려 이백억 넘고요. 아이유가 여기 삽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백삼십억 현금으로 매입했고 송중기도 여기 집 샀대요. 지금 시세는 이백이십억 이상, 한 호실은 삼백이십억에 나왔던 적도 있어요. 이 위 더 펜트하우스 청담. 작년까지 일 위였던 곳인데 올해는 이 위. 장동건, 고소영 부부가 사는 곳이고요. 공시가격은 백칠십이억, 최근 백삼십팔억에 거래된 기록도 있어요. 박인비 선수, 현우진 강사도 여기 살고요. 삼 위 나인원 한남. 용산 한남동에 있는 고급 아파트인데요. 입주자 라인업이 어마어마해요. 비티에스 지민, 알엠, 지드래곤, 배용준 등. 지민이랑 알엠은 육십삼억 현금으로 샀고 슈가는 전세로 팔십억짜리 살고 있어요. 공시가격은 백육십삼억. 사 위 한남 더힐. 비티에스 숙소로도 유명했던 곳이죠. 안성기, 이승철, 비, 김태희 등 거주 중. 비는 삼십삼억 전세권 설정했고 김태희는 사십이억에 매입했대요. 재계 인사들도 많이 살고 있어요. 오 위 아크로리버파크. 강남권 시세 일억 시대를 연 단지. 신동엽, 공유, 고수 등 연예인 다수 거주. 최근 백오십사가 백억에 거래돼서 또 한 번 주목받았어요. 육 위 갤러리아 포레. 김수현이 여기 집만 세 채 보유 중. 총 매입가만 백칠십억. 어, 현재 시세는 이백오십부터 삼백억으로 추정돼요. 지드래곤, 한예슬도 이곳 소유자라고 해요. 아, 진짜 스케일 다르죠?